네, 반갑습니다. 비트박스 현우입니다. 자, 요번 강좌는요, 이제 두 번째 저음을 낼 수 있는 기계음이 안 되는 이제 어린 친구들이 쓰면 좋은 스킬이에요. 버징 강좌입니다. 버징. 그러니까 buzzing이란 게 비트박스에서 유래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금관악기 같은 거 부를 때 그걸 이제 그냥 후 불면 소리가 안 나고 그 buzzing으로 불어야지 소리가 난다고 들었어요. 맞나요? 네, 거기서부터 유래됐는데 거기서 이제 비트박스 스킬로 한 게 이제 buzzing이죠. 네, 먼저 buzzing하는 방법은요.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버징. 네, 여기서 설명하는 건 방금 육성 buzzing이고, real buzzing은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그냥 buzzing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buzzing. 우해보세요. 이렇게 목소리가 이게 부드럽게 떨려야 돼요. 그냥 buzzing은, 육성 buzzing은 목소리로 이렇게 떠는 건데 목소리가 많이 나요. 이렇게 하면 돼요. 힘이 돼가지고 여기 턱 근육까지 다 써가지고 세게 눌러야 돼요. 제가 이제 이 buzzing이 사랑니 뺐을 때 잘 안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힘이 없으니까. 그만큼 이제 단순 비트박스는 이제 입술만 쓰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근육을 써준다라는 느낌으로 연습하면 돼요. 다시 우울한 느낌으로 눌러요. 이빨 안 빠지니까 세게 눌러요. 자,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러우면서 그러니까 힘을 꽉 준다는 느낌보다 부드럽게 누른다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두구두 두구두 해보세요. 하면 이제 육성 버징 완벽히 된 거고, 거기서 이제 세 번째는 이제 킥 찍는 거. 부두부두 부두부두 이제 buzzing까지는 쉽게 하는데 킥 찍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킥 찍는 걸 좀 쉽게 여러분들이 많이 반복해 보시면서 연습하는 것밖에 없어요. 아무튼 이건 좀 이따 다시 한번 설명해 보고, 자, 그 다음, 자, 이제 그냥 real buzzing. 이거는 이제 킥 떨기. 킥 떨기를 설명하면 좀 더 편한데, 뭐 킥 떨기 이전에 먼저 이렇게 떠보세요. 이렇게 떠보세요. 그걸 이제 가운데로만 떤다. 그걸 좀 더 힘줘서 떤다. 이런 식으로 가운데만 힘줘서, 이걸 힘을 어떻게 주냐에 따라 이제 음의 변화가 있거든요. 어떻게 힘을 세게 주면 올라가고, 적게 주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어떻게 힘을 주냐에 따라 이제 음을 변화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real buzzing의 장점은 좀 더 리얼하고, 육성 buzzing의 장점은 음 변화를 쉽게 줄 수 있다는 거에 장점이 있겠죠. 편하신 거 쓰세요. 네, 편하신 거 쓰고 두 개 다 쓸 줄 알면 좋죠. 이게 이제 기계면 안 되는 친구는 예를 들어 뭐 이런 박자는 뭐 기계음 대신 써도 돼요. 이런 식으로 대응으로 쓸 수 있으니까 두 개 다 할 줄 알면 좋겠지만, 네, 기계음이 안 되는 경우는 저음을 buzzing으로 살리면 좋다라는 걸 제가 말씀드렸고요. 자, 연습하는 방법. 다시 우 느낌. 다시 우 해보세요. 우. 거기서 두구두 두구두 실수하는 경우가 이거예요. 두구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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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세게 먼저 우 하면서 이렇게 연습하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목소리가 나오면 돼요. 그러니까 그 떨리는 음이 더 커가지고 그 목소리로 도움받는 그 소리가 아예 없도록. 그러니까 제가 이제 첫 강 킥에서도 설명했다시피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라죠? 육성을 빼는 거다. 네, 육성을 빼는 거다. 육성을 빼야지 좀 더 뭔가 리얼하게 나겠죠. 최대한 육성 buzzing이지만 육성을 빼라. 최대한. 그래야지 좀 더 느낌이 산다. 그리고 이제 real buzzing은 그걸 이제 얇게 더 떨어라. 그런 buzzing이 예를 들어 Satisfaction 같은 거 쓸 때 좋아요. 이런 식으로. 뭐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어떻게 응용하느냐가 이제 가장 중요하겠죠. 기본적인 걸 통해. 네, 지금까지 혀누였고요. 네, 다음 강좌는 이제 그 저음 부분 맡을 수 있는 이제 롤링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